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는 무엇을 믿고 있는가 교리 성경 공부를 찾아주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의 직분을 이 땅에서 잘 감당하셨는데 그것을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 삼중직이란 왕, 선지자, 그리고 제사장이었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 가운데의 두 번째인 제사장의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사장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재 역할을 했던 직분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아서 대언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제사장은 하나님께 백성을 대신하여 사죄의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의 용서의 말씀을 백성에게 전했던 직분입니다. 즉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받아 전해 들어 전하는 사람이었다면 제사장은 이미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의 말씀을 백성에게 전하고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제사장에 있어서 더 중요했던 것은 말씀을 가르치는 것보다는 예배, 제사를 통한 죄사함의 선포, 그리고 하나님과의 화해, 그리고 중재하는데 더 중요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사명을 감당케 하셨지만 제사장은 반드시 레위 지파이며 동시에 아론의 후손만이 이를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레위 지파가 아닌 유다 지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셨는데 이는 예수님은 지파를 초월하신 만왕의 왕이시며 모든 이들을 창조하신 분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고, 뿐만 아니라 제사장들이 율법에 따른 제사를 드렸지만 예수님은 친히 자신의 살을 찢고 그리고 피를 흘리셔서 친히 대속의 제물이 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백성의 죄를 제물에 전가시켜서 드렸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친히 제물이 되셨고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친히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제사장 중에 제사장, 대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의 중요한 임무 가운데 하나는 중보자의 역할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화해와 죄의 용서를 선포하고 집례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예수님께서 친히 유일하신 참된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강청하시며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기도와 친히 제물 되심을 통하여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그 영광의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으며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시는 중보자 제사장이 되셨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땅에서 기도할 때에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있다. 바로 이것이 그에 대한 증거입니다. 예수님의 중보자 되심은 우리의 죄를 용서했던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 깊은 것까지도 응답에 중재하시는 참된 중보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며 우리는 이것을 믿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삼중직 가운데의 두 번째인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대속의 제물이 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부활하신 후에도 우리의 삶을 위해 친히 아버지 하나님께 중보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어 죄사함과 구원에 이르렀고 주님의 중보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풍성해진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 오늘 또 믿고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은 그리스도의 삼중직 중에 세 번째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